짠! 오늘 아미들끼리 태형이 생일 파티 겸 연말 파티를 하기로 해서 맞춰놓은 케이크 찾아서 강남 가고 있다. 어, 이제 강남에 도착해가지고 익숙한 길을 가고 있다. 응.
너도 배지 긁, 배지 긁히는 게 좀 싫어.
으, 추워.
아, 왜 샀냐, 배지, 진짜.
따뜻한 거 마셔야겠어. 아, 들어줄게. <laughs> 어, 한 삼십 분, 사십 분 앉아있다 가도 되겠다.
살아났어? 그러면 될 것 같아. 열한 시면 거절하지 않아, 역시.
오.
헐.
채워주는 거야?
응.
빠르게 좀 채워줄래? <laughs> 감질맛 난단 말이야.
와, 호비가 숨었네.
고마워. 우와.
제육 들어갑니다.
네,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으아, 귀여워.
휴가 들어갑니다. 네, 그 네모난 병을 사면서 느낀 건데 간체도 엄청 귀엽다.
신기하다. 안녕.
어, 간체 귀여워.
나는 이걸 준비했어. 우리 아미키트에 들어있는 펜.
아, 이게?
응.
아미키트하고 똑같은 데라서.
같은 브랜드 펜을 내가 구해왔어.
아, 감사합니다.
이건 언니 거.
우리 아, 감사합니다. 나눔의 감사.
나눔의 장, 역시.
아, 맞다. 카타 가져온다고 해서 안 갖고 왔다.
아미는 나눔의 장이죠.
카타 무슨 카타?
나뭇잎이 다 없어졌네.
가는 개수가
음, 진짜 예쁜데 품절이야.
야, 저 카드랑 다 사고 싶었는데 저번에 없어서 아, 이거 얘네 봐, 얘네 봐, 오빠.
귀여워. 추우니까 절로 빨리 가게 돼. 우와, 잘 돼 있다. 우와, 잘 돼 있네. 어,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놨어. <laughs> 아기자기하다.
진짜
회를 보고 있는 거야? 응.
어, 인기 많아서 뭐라 해야 되지?
배달, 어, 배달 김치찌개 오십 분.
오십 분?
응, 그 정도 걸리죠.
어, 그래. 빨리 그럼 폐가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준비하고 그러면 사 점 칠. 또 좀 걸리. 언니 여기를 입구를 잡고 해야 돼. 끼고. 그래야 바람이 들어. 이거 봐.
넓어서?
응.
근데 그냥 꽉 끼면 안 돼?
그렇게 해도 되는데 빠져. 그 위로. 됐다.
아니, 여기 붙었어, 쉬면서.
아!
이제 회사 다니면서 좀 잠잠해져야 돼. 좀 많이 돼.
아니야, 됐어. 어, 아, 아니야.
됐어? 이쪽으로 와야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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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딱 거기야. 어, 아니, 야, 야, 이쪽 끈에 좀 자르자.
아, 와. 어, 잘라야 돼.
어.
잘라야 돼. 붙이고 잘라야 돼. 너무 이쁘다.
뭐야?
아,
아.
나 이거 뭐야? 어? 뭐가 있어?
태형이.
이쁘다.
응.
태형이. 왜?
드디어 완성.
겁나 귀여우니까 써봐. 어, 귀여워. 일로 얼굴 들어봐. 아유, 귀여워라. 나 내 얼굴 어쩐지도 몰라 지금. 귀여워.
너무 예쁘지? 봐봐.
어? 이거 완전 잘 나와. 오!
진짜 예쁘지? 진짜 예쁘다!
아, 나 사타도 가져왔는데.
아, 타타도 있었구나.
별로야? 봐봐.
진짜 예쁘지?
그냥 괜찮지?
응, 예뻐. 생일 축하해.
수저는 일회용 두 개랑 회도 왔지?
왜? 왜? 귀엽네. 왜? 알차게 잘 나와.
수저만 두 개 더 꺼내면 되겠다. 일회용품을 쓰는 것이 편합니다.
오, 잘 나오네.
좀만 쉬, 좀만 먹고 힘을 내볼게.
이제 먹고 놀기만 하면 돼.
맞아.
먹어도 되나요?
먹어도 돼요.
맞다!
또 한다 쟤.
맞다, 맞다! 맞다!
한 번만. 계속 웃어 진짜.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어, 왜 이래?
태영아?
녹화 자체가.
태영아.
녹화 자체.
어, 녹화가.
그러니까 태영이 너 어디 갔어?
태형이 왜 날라갔니?
그래서 자기 최 없으면 욱한다고 사람이.
안 떨어져서.
아, 이것도 일본어 버전 진짜 오랜만에
나 순서대로 놔줘. 김남준, 김석진, 민기, 정우성, 박지민.
순서 집착한다고.
아니 근데 그게 그렇게 돼. 그치 언니? 애들 관련된 거 모으면 자기도 모르게 그걸 입으로 말하고 있다고.
어, 그렇게 돼. 자연스럽게.
되니?
일 년치 채웠으면 볼만했겠는데?
가방.
안타깝네.
지민이 누가 저렇게 세 개나 샀어?
열두 개를 샀어야 되는데, 그치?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언니 세 개면 되냐고.
볼펜.
참았다고. 나 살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한 달에 칫솔 한 개인데. 언니 구층이지.
세 개라면 돼.
아, 근데 원래 칫솔을 한 달 정도 되면 손이 다 망가져.
네 명이니까 일 년치가 될 것 같더라고.
하지만 언니가 마음을 잡고 그냥 딱 삼 개월치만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오늘 수고했다. 다 너무 예뻐. 이제 디저트 타임!
접시 안 필요하지? 그냥 먹을 거지?
응.
응, 귀찮아.
야, 그럼 내 거 어디 갔어? 이게
얼죽아!
하나 남은 거 언니 줘. 하나 남은 거 언니 하라 그래.
얼죽아!
아, 포크! 포크가 젓가락 가져갈게.
나는 따뜻한 라떼.
아, 그래야겠다.
언니 거 청포도.
포트폴리오 생각보다 케이크가 되게 크구나.
음.
응. 일단 이거 뜯어볼까?
네.
포춘 쿠키!
어, 어, 음.
공개.
아, 귀여워.
포춘 쿠키.
자, 고르세요.
와, 언니 덕분에 우리 포춘, 포춘 쿠키 먹어보네.
고르세요.
우리 한번 보고 골라요. 뭐 약간 데코가 조금씩 달라요.
어, 나 요거.
약간
나,
어, 약간 틀려.
약간 틀리니까 색깔도 다르고.
나 픽했는데. 나 픽했어.
나도. 나 이거.
골라.
나,
전 이거예요.
아,
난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할래.
난 이거.
아니.
아, 이것도 다 되게 예쁘다.
나왔어.
응, 이렇게.
언니 뭐야? 소망은 감사로 채워지기를, 새벽은 단잠으로 지워지기를. 새벽에 단잠 자는데? <laughs>
나는
뭐야? 어, 올해 뭐야?
언니, 언니,
바라건대 그
바라건대 그 뒤에
언니 편하고 잘하는
어,
어디에서도 부족함 없이 예쁜 사랑
것
네.
받으며 행복하기를. 예쁜 사랑 받아.
되게 길어.
응? <gasps> 이거 왜 이렇게 길어? 뭐야? 뭐래?
보여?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도 없고 끝까지 못하기만 하는 사람도 없다. 조금은 더뎌도 마음이 아파하지 않고. 어, 나 너무 와닿아.
음, 또 감동했어, 감동했어. 이거 어떡해.
나 완전 감동했어.
감동했어.
하나, 둘, 셋. 헉!
뭐야? 로또
뭐야?
뭐지?
번호인데?
로또 번호인데?
너 같이 가야겠다 오늘.
뭐냐?
어머, 케이크 엄청나게 진하다.
음.
아니 근데 먹으면 과한 맛이 아니야.
음.
아, 이 치즈 묻어나는 거.
어, 치즈 묻어나오는 게 진짜 맛있게 생겼어.
응.
되게
딱 봐도. 아, 근데 여기 이 집 이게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봐봐. 응. flex도 많이 하고.
녹진해 보여.
됐어. 아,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먹고 하겠다.
맛있어. 언니 인정해줬어.
맛있다.
응.
온통 치즈인데?
그죠? 근데 맛, 많이 느끼하지 않죠?
응, 맛있어.
응.
아, 이거 바닥 닦는 건 일이겠네.
구워진 향이 되게 좋아.
응, 응.
아, 뭐야?
귀 아무리 움직여도 귀
귀여워. 너무 귀엽다. <laughs> 손 움직이는 거 봐, 쟤네. <laughs>
우리는 손이라고 발은 움직이지 귀는 없어.
파티룸 즐거우셨습니까? 네. 하지만 우리 아직 집에 가지 못한다. 어디 가세요?
갯벌의 진주.
<laughs> 직진 가고 있어요.
기다리는 것 같은데?
근데 일찍 들어온 사람들이 있어서, 왜냐면 지금 저녁 손님이 못 들어간 걸 가능성이 높아서.
뭐 마실 거예요?
나 생맥.
아?
생맥.
생맥?
우리는 서로의 음료를 터치하지 않아. 그리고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각자 따라 먹어.
기다리시죠?
하셔도 돼요.
바로 드셔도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치워드릴게요.
짠을 한번 하면. 응. 해야 돼. 우리의 두 번째 짠. 아니, 내, 내, 내 소주잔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짠짠짠! 연말 짠짠짠! 잘 드셨습니까? 네. 집에 가자 이제. 네. 연말 파티 끝났다. 네. 이제 새해까지 연락하지 마.